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
그러면
이거 촬영. 촬영.
잠깐.
아, 절, 저러고.
네이버에서 까는 거 아닌데.
왜 네이버 아니야?
네 명의 집. 이거 엄청 좋아. 이게 내가 만든 거임 다. 이거 다 내가 만든 거야 이거. 이거 내가 만든 거야.
안 나올 것 같은데?
몇 점 몇 점 몇 점.
나 영 점 십이.
안 나와.
나오면 어떡할래?
쳐봐?
아, 누구 나랑 마크 만나실 분?
몇 점?
영 점 십이 점 일.
나도 영 점 십일 점 일.
영, 십, 이십, 이십,
십이 점 일.
아, 십이 점. 어이씨, 이렇게.
어, 한번 줘봐.
안 나오잖아.
줘봐, 줘봐. 아, 줘봐.
나온다는 뜻이야.
나올 거야.
최신게임 줘봐.
여기 안 나올 거야. 여기 중, 중국 사이트거든.
에, 에비쇼.
어디서 깔아야 돼?
아, 진짜 네이버 없어?
네이버? 아, 알았어.
나, 나 엄청, 나, 내가 이거, 이거 한 삼십 초 안에 깔아줄게. 자, 삼십 초만 세고 있어.
일, 일, 사, 사.
지금 내가, 내가 이제 하라는데.
내가 쳐줄게.
아, 진짜. 아니, 이거 내가 이거 어려워.
말, 뭐라고 쳐? 이거 어색하잖아. 그러니까 내가 쳐준다고.
야, K.
아이씨.
음, 음,
더욱 향상된 속도와 기능의 인텔 쿼드코어 씨피유와 백이십 기가바이트의 엠에스에스디가 탑재되어 있어 부팅 및 처리 속도가 눈에 띄게 빠릅니다.
어, 음. 설치 안 하고요. 설치 아니면 이거.
슬림 베젤과 깔끔한 구성의 디자인은 내 방 인테리어를 완성합니다.
삼십 초 지났는데요.
형 타자, 형 거 타자가 좀 어려워서 그래.
유플러스 피씨티비만의 맞춤형 엔터테인먼트도 즐길 수 있습니다.
자, 이제 다 다시 보지 말고 다시, 잠시만.
다시 삼십 초 세겠습니다.
다시 삼십 초 세.
칠, 오, 팔,
야, 태인이다. 어, 형아가 내가 뭐였지? 딘 앰브로스인가?
다시 했어?
사, 삼, 왜?
깔았어.
어, 우와. 뭐?
막 깔아준 거야.
아, 빠르다고, 씨.
형도 깔아줄까?
빠르다고, 이씨.
야, 야, 딘 앰브로스 대, 야.